안녕하세요. 네이버 영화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. 고아성입니다. 우아한 거짓말은 아무 말 없이 세상을 떠난 소녀의 비밀을 찾아가는 가족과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린 작품인데요. 슬프지만 웃음도 함께 있는 가슴 따뜻한 선물 같은 영화입니다. 저는 이 작품에서 동생의 비밀을 뒤늦게 찾아가는 언니 만지 역할을 맡았고요. 다음으로 저희 사랑스러운 가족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세상에서 가장 씩씩하고 쿨한 우리 엄마를 소개합니다.
안녕하세요. 우아한 거짓말에서 만지와 <laughs> 천지의 엄마 역할을 맡은 김희애입니다. 굉장히 쿨하고 당당한 그런 멋진 엄마 역할을 맡았습니다.
네, 다음으로는 너무 사랑스러운 내 동생 천지를 소개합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 항상 밝고 착하지만 속 깊은 막내딸 역할을 맡은 이천지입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천지의 가장 친한 친구인 화연을 소개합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화연 역할을 맡은 김유정입니다.
<laughs> 네, 저희가 이렇게 다 모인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께 새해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인데요.
네.
그러면 엄마부터 한 말씀. 큐!
올 한 해 여러분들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모든 일 이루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여러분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거 잊지 마시고요.
올 한 해 계획은 다 세우셨나요?
<laughs>
계획
한 테이크라니까?
세우신 계획 모두 이루시고요. 설날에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.
저희 우아한 거짓말 3월에 찾아뵙니다. 많이 사랑해주세요.
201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우아한 거짓말 많이 받으세요.